결혼 선배로서 결혼 예정 여자친구 고집 꺾는 노하우 좀 전수해주세요. 질긴 쇠고집 말도 못해요. 연애 초반에 얼굴이 예뻐서 용서됐는데 결혼을 앞두니 머리 골치가. 그럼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그냥 맞추면서 뭐 살아야지. 어, 사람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어, 이 세상에. 그걸 제가 알았다면 제가 이혼을 했겠습니까? 안 그래요? 그리고 그걸 바꾸려고 하면 오히려 가장 극단적인 바닥까지의 삶으로 내려갈 수 있는 거야. 오히려 이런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고 그냥 내가 이 사람이 좋았으니까 내가 감당하자. 이게 그 사람하고 헤어질 게 아니라면 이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 그게 아니고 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사사건건 가르치고 이렇게 하지 말라고 지시하고 얘기하고 이러잖아? 그러면 모든 관계가 다 깨져버려요. 아니, 형님이 한번 생각해봐. 될 것 같아? 생각해봐도 끔찍하지? 안 될 것 같잖아. 본인이 생각해도. 그런 거야. 내가 그 사람한테 모든 거를 잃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각오 정도는 있어야 돼. 상대방을 고치려면. 어제 칠십 인치 티비 수리를 제가 할 줄도 모르는데 저보고 <laughs> 고치라다. 아니 씨부레 티비를 어떻게 고치냐. 제가 삼성 기사 부르자니까 남자가 그것도 못하냐고 화내서 좋게 타이르니 결혼해주는 것도 고맙게 생각하라고 한다고? 본인이 훌라후프 돌리다가 화면 부셔놓고. <laughs> 야, 화면 뽀개진 걸 어떻게 고치냐. 본인이 훌라후프 돌리다가 화면 부셔놓고, 야, 어, 이거 삼성 기사 부르자. 아, 씨발, 남자가 그것도 못하고 진짜 너가 사람 새끼냐? 결혼해 주는 것만 해도 진짜 절하면서 고맙게 생각하고, 알았어? 어, 알았어. 뭐 평생 뭐 이렇게 뭐 살아야지 뭐 어떡해. 제 여친인 줄 알았네요. 리얼하네요. 저 연기를 보고 저 혼자 못 웃고 있네요. 근데 도대체 너무 막무가내라고 생각하다. 아무리 여자친구라도. 야, 액정이 뽀개졌는데 고치려고 하는 머가리에 뭐가 드는 거냐, 씨. 와, 당연히 이건 부품을 교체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걸 고치라고 얘기하는 어, 능지를 봤을 때, 형님 결혼은 현실이야, 연애가 아니야. 내가 잠깐 진지하게 좀 얘기해도 될까요, 형님? 결혼은 첫 번째로는 현실이야. 남자들이 리스가 왜 되냐면 그런 일들을 여러 번 겪고 겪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지금이야 연애하는 상황이랑 상관이 없거든? 나중에는 돈 안 갖고 온다가 쪼고 뭐하고 하다 보면 내가 과연 인간으로서의 존중을 받고 있는 건가라는 의문이 들 때가 있어. 가족은 둘째치고 얘가 과연 나를 인간으로는 존중하고 있나라는 생각까지도 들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드는 생각은 이게 가족의 애가 제가 있긴 있을까? 내가 과연 나중에 나이 먹고 내가 혹여라도 좀 몸이 안 좋게 되면 저 사람이 과연 내 곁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일까? 라는 생각이 딱 드는 순간이 와요. 그 순간은 얼굴로 생각하는 게 아니야, 절대로. 이 사람이 과연 그럴 수 있는 사람일까? 라는 생각이 드는 날이 언젠간 와. 결혼해서 이 년 차가 됐든 오 년 차가 됐든 언젠간 그 생각을 하는 날이 오는데 거기에서 NO! 라는 답이 딱 떨어지잖아? 그러면 그, 그 사람에 대한 모든 만정이 떨어집니다. 아, 이 사람은 내 곁을 지킬 사람 같진 않아. 얘는 빤스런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면 이 사람한테 그 다음부터 뭐를 해주고 싶다, 뭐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안 들어. 그러면 굉장히 불행해져. 남자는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혼에서는 사실 낙이라는 게 뭐냐면 내 와이프 호강시켜주는 게 사실 낙 중에 낙이야. 이거를 누군가는 퐁퐁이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내가 적어도 그 정도의 존중은 받았을 때 얘기지. 와, 우리 남편 최고. 내가 우리 남편 때문에 이렇게 결혼해서 호강하고 내가 남편 덕에 이렇게 잘 살았어. 여보 진짜 고마워. 이런 정도의 표현 하나면 나중에 혹여라도 여보가 아프고 몸이 안, 좋, 안 좋아지고 이럴 때도 있을 거야. 내가 그때 이 모든 은혜 내가 다 갚을 거야. 술자리에 있어서라도 이런 말 한 번쯤은 내가 좀 들어보고, 그러면 그래, 우리 와이프 내가 아무리 좀 힘들어도 내가 평생 좀 호강시켜줘야지. 사모님 소리는 못 듣게 해주더라도 적어도 힘들게 내가 고생시키진 말아야지. 이런 마인드가 들면서 남자는 행복을 느끼는 거야. 내가 열심히 밖에서 일하고 투잡을 뛰고 하더라도 한편에서는 이런 생각이 들고, 아, 집에는 나를 기다리고 맛있는 저녁 해놓고 아빠 어서 오세요, 고생하셨어요, 이러는 토끼 같은 자식도 있고 반겨주는 와이프가 있고 했을 때 밖에서 일하고 뭐하고 하는 거야. 근데 그냥 돈이나 갖다 주는 거의 사람 취급 못 받고 지금 연애하고 있는데 지금 이 와중이야. 결혼해서 어떤 그림이 사실 그려질지 나는 딱 보이는데 웃고 넘어갈 수도 있거든? 어, 근데 남일 같지가 않아서 하는 얘기고, 나는 형님의 결혼 생활이 좀 그려져. 연애하는 중에도 이 와중인데 결혼하면 어떻게 될까? 형님은 내 생각엔 그래. 자식한테도 존중 못 받아. 자식은 정확하게 엄마가 해주는 것들을 보고 배우게 돼 있어. 결혼을 해가지고 아내가 예쁘고 사랑스럽고 다 좋아. 근데 어느 정도 선이어야지. 기본적인 존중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저 상황이 농담 삼아서 에이 남자가 이것도 못하고 이런 정도 수준이면 장난 삼아 그래? 그래 웃고 넘어갈 수도 있다 쳐. 근데 저걸 진짜 찐으로다가 이거 고쳐. 야, 이걸 못 고쳐? 와, 내가 이런 애랑 결혼한다? 이 사람이 결혼하면 어디까지 변할 수 있게? 그거는 상상할 수 없는 거야. 그때 가서 내가 뭔가를 조치를 하려고 하고, 아, 이제라도 좀 제대로 된 삶을 살아보겠다? 아니, 이젠 없어. 끝난 거야. 어, 그땐 늦는 거야. 이것만 알고 하면 돼. 남자로서 내가 아, 가족을 꾸리고 사는데 이 가족에 대한 믿음이 없잖아? 내가 아무리 사업이 망하고 뭐하고 해도 이 사람은 내, 내 곁을 지켜줄 거다 라는 믿음이 있어야 나도 이 사람한테 뭔가를 할 의욕이 생기는 거야. 근데 그게 없어버리잖아? 그냥 허탈해. 모든 게 없는 거야. 내가 잘해주면 뭐 할 거고, 못해주면 뭐 할 거고, 나는 지금 뭐 하고 있고, 나는 누구고, 여긴 어디고, 내가 지금 여기서 왜 뭐 하고 있는 것이며, 결혼 생활을 왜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게 돼. 그때의 허탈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거야. 잘 생각해봐요. 아, 이 정도 얘기했으면 이제 판단은 커미 형님이 내리는 거야. 내가 뭐 어디까지 뭐 내가 도시락 싸들고 쫓아다니면서 말릴 순 없고. 못생기고 나이 많고 착한 여자 만나봤는데 너무 안 끌려요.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가? 예뻐도 착한 여자 있어. 왜 착한 여자는 못생겼다라고 생각해? 못생기고 나쁜 여자가 더 많아. 오은영 뭐 그런데 나오는 여자들 봐봐.
어, 예뻐? 왜 못생기면 착할 거라고 생각해? 극단적으로 가지 말고 지금님이 얘기 잘했어. 적당히 예쁘고 착한 여자 만나라고. 그래, 그럼 됐잖아. 단순하게 좀 생각하고 가자, 형님들. 결혼 행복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누구 똥 닦으려고 하는 거야? 뭐야? 형님 거의 마음이 결혼 안 하는 쪽으로 기우네요. 어제 티비 사건 때문에 정 다 털려서 물어보러 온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컴 형님, 티비 사건뿐만 아니라 혹시 다른 사건 또 있는 거 있나요? 다른 또 에피소드 있었던 거 있으면 하나만 더 얘기해봐. 어, 하나만. 직장 여성분이랑 업무 때문에 연락 주고받은 거 해명도 했는데 동료한테 전화로 이 년 전년 쌍욕받고 미용실 데려가서 저 머리 빡빡 밀어서 두 달 동안 거의 모자 쓰고 다닌 적도 있습니다. 절 좋아하니까 그런 거라고 자위한 거죠. 지금 생각해보면 미친 거죠. 아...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정상적인 연애가 아니고, 이건 제 친구들한테도 말한 적 없습니다. 처음 털어보네요. 야, 너무 좀 극단적인데? 하루 전화통화 열 건은 기본이고, 여자친구가 가정환경이 좋지 않아서 절 아빠라 생각해서 그런 거라 안쓰러웠습니다. 남자가 사랑을 푸니 떨치기가 힘듭니다. 여자도 컴님을 사랑해. 그리고 많이 사랑받지 못해서 사랑을 주는 법도 잘 모르는 것 같네. 형님, 그럼 제가 품어줘야 될까요? 그럼 많은 분들이 감사해 하지. 어, 커미 형님, 본인 인생이 장난입니까? 예? 아니, 부모님은 그러라고 여지껏 고생해서 커미 형님 키우고 공부시키고 그렇게 했습니까? 자존감이 좀 떨어지셨나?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막 그렇게 막 하다 보니까 좀 떨어진 것 같은데, 뭔가 그런 스타일을 즐기시는 분들도 있긴 있거든? 어, 약간 진짜 M성향이신 분들은 그런 거 약간 즐기기는 하는데, 내가 막 그런 걸로 인해서 막 사랑받는 느낌이 들고 막 이래서. 근데 일반적으로 사랑받고 자라고 사랑 주는 법을 알고 그런 사람은 저런 여자 만나면 빤스러네요. 폰도 본인이 성질나서 던져놓고 제가 화나게 해서 던진 거라고 두 번이나 바꿔줬네요. 차라리 헤어지고 싶은데 이게 얼굴 때문에 헤어지기가 힘들더라고요. 이제 결정을 내려야겠습니다, 형님. 저도 숨도 쉬어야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를 망각하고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자신이야, 형님. 나의 인생이 결과적으로 행복해야 되는 거야. 그거는 그 어떤 것도 바꿀 수 없어. 심지어 자식도 여기에 해당되는 거야. 내가 만약에 죽을 수 있어도 나는 너한테 심장을 이식을 시켜줄 거야. 이런 얘기도 하죠, 부모들이. 이건 결코 희생이 아니야. 실제로 이걸 원하기 때문이고, 부모로서 살면서 자식을 먼저 보내는 것만큼 최악의 인생이 없다라고 얘기하거든. 그 삶을 살 자신이 없어. 그러면 모든 부모님들이 희생한다 그러면은 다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인성에 따라 차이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장윤정 같은 엄마도 있는 거고, 박수홍 그런 분들도 있는 거고 그런 거야. 그 어떤 부분에서라도 내가 행복해야 돼. 내가 그런 여자를 만나고 내가 그런 취급을 받고 이랬을 때 나만 생각하기보다는 부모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내가 과연 이렇게 당해도 진짜 이런 생활을 해도 내가 행복할지, 어, 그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보고, 그래도 난 행복해 라고 하면 가는 거야. 근데 아닌 것 같다. 그럼 아닌 거야. 근데 나한테 이미 고민을 얘기하고 있지. 본인은 아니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놓치기가 아까운 거야.
내가 과연 이 친구를 놓치고 나서 비슷한 여자를 또 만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놓아주질 못하는 거야. 아니라는 건 이미 깨닫고 있어, 본인 스스로가. 얘랑 헤어지고 나면 그 힘든 나날들, 여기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또 내가 얘랑 헤어지고 나서 이런 비슷한 여자를 또 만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있고, 그런 두려움들이 있기 때문에 당장 수술을 진행하지 못하는 거지. 그 육십 시간인가 뭔가 그 영화가 있어요. 절벽에 갇혔는데 그 손목이 껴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어차피 거기서 물도 못 마시고 죽게 돼. 처음에는 버텨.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거야. 근데 결국에는 내가 여기서 나갈 수 없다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야. 그때 거기서 손목을 자릅니다. 피를 안 통하게 묶어놓고 손목을 잘라요. 그렇게 해서 거기를 탈출해 나갑니다. 결국 우리가 행복해지려면 지금의 아픔 정도는 좀 이겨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근데 이게 두려워서 손목을 잘라내지 않으면 생명을 잃게 되는 거야. 우리 커미 형님도 좀 힘들 텐데 좀 도움되는 조언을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이미 뭐 이렇게 됐는데 거기에 뭐 쌍욕 받고 뭐하고 그런 건 도움이 안 돼, 형님들. 이미 결혼 전제로 지방 아파트지만 제 명의 아파트인 거 이월달에 공동명의 해줬는데 법적으로 취소할 아이고야, 머리 아프다. 나 저거 채팅을 못 봤어. 저 형님 어쩔라 그러냐? 채팅을 못 봤는데 이월달에 공동명의를 해줬다고. 그러니까 두 달 전에 해준 거네. 그리고 지금 동거를 하고 있는 거네. 그러면 같이 살고 있는 거겠네. 식장도 잡은 상태고, 여자친구가 해달라고 작년부터 계속 쫄랐습니다. 피폐해져서 해줬다. 아, 야, 이거는 어떻게 뭐 불가다. 왜 자꾸 이런 피해자가 나오지? 어떡할라 그래. 인생 만만하지 않아. 티비도 제가 돈 주고 산 건데 부수고 고치라고 소리치고. 야, 이거는 역대급인데? 야, 이거 뭐 답이 없잖아. 저거 돌릴 수 있어? 아니, 이미 공동명의 된 거를 뭐 어떻게 하게. 명의신탁이다 그러면은 돌릴 수 있지. 명의신탁이 아니고 여자는 아니다, 우리 결혼 예정이었다, 결혼 예정이어서 나는 정당하게 받은 거다, 내 거다. 그리고 이 사람이 만약에 지금 파혼을 했다? 나는 이거를 위자료라도 받아야겠다 주장하면 어떡할 거야? 어쩔라고. 그냥 반 줘. 한 일억짜리 좋은 경험했네. 그래도 알아봐, 커미 형님. 그래도 알아는 보는데 안 되면은 아예 모르겠다. 공사 제대로 당했네. 아니, 공동명의까지 했겠다. 여자가 뭐 아쉬울 게 있어? 네가 여자한테 눈을 돌려? 야, 머리 삭발해. 야, 티비 빨리 고쳐. 뭐 뭐 다 되는 거 아니야. 모든 게 다 넘어갔잖아, 여자한테. 완전히 관계 자체가 저게 일반적인 관계냐 진짜. 공동명의하고 나서부터 여자한테 처맞고 삭발당하고 티비 부수고 이런 거 변호사한테 말하고 직장 동료에게 전화해서 쌍욕한다 이런 거 다 모아서 공격해봐라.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니, 결혼해서 이혼을 해도, 아니 심지어 바람을 펴도 재산분할 해 안 해? 하잖아. 여자가 사실혼 주장하고 예식장 잡아놨다, 우리 결혼할 사람이다, 그래서 공동명의 한 거다, 뭐 등등등부터 해가지고 예를 들어 뭐 이렇게 했다 치자. 판사하고 받아들이겠냐 이거지. 사랑에 눈이 멀면 그래 이해는 하는데, 아니 그럴 거였으면 잘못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지적을 했어야지. 그걸 다 받아준 거 아니야. 삭발하러 가라. 아 싫다.
너 쌍욕 받은 거 빨리 직원한테 사과해라. 뭔가 이런 대립이 있어야 되는데 여자가 하는 걸 그대로 다 흡수한 거 아니야. 대립이 아예 없었고. 형님, 제 사연이 그 정도로 역대급입니까? 당연히 역대급이지. 남들은 지금 뭐 해가지고 가방을 주네마네 막 그런 거 얘기하고 있고, 남들은 여기에 대한 지식들이 많아서 오면은 형님, 여자가 가방 달라 뭐 해달라 막 이러고 있습니다. 이 여자 결혼 괜찮은 사람이 맞을까요? 막 이런 상담하고 있는데 지금 이 와중에 뭐 결혼 아직 식장 들어가지도 않는데 벌써 공동명의 해주고 있고, 티비 뽀개놓고선 고쳐라, 그것도 못, 못 고치냐, 내가 뭐 이런 거랑 결혼을 해야 되거든, 고마워해야 된다 이러고 있고, 뭐 여자 직원이랑 통화했다고 거기 가가지고 여자 직원한테 쌍욕받고 뭐하고 직장생활하고 사회생활하는 남자 머리 삭발시켜버리고, 이건 역대급이지. 길이 길이 역사에 남을 사연이지. 아, 용접 일 하시면 돈도 잘 버시겠구만. 형님, 오늘 새벽일 가려면 자야겠습니다. 방에서 쫓겨나서 거실에서 술 한잔하고 있네.